들어온다, 들어온다. 서쪽 들어왔어요. 북, 북자리 들어왔어요. Nice.
디퓨저 떨어졌어요. A 쪽에.
아, 씨발. 넘어왔어.
해킹돼 있다 지금.
어디로 넘었어요?
B 사이트 섬광. 사무실에서 한 명 왔어요. 이거 민재형, 민재형 Nice.
One Op four remaining.
Last 사무실.
Nice.
Op four eliminated. Mission successful.
그만한다.
아, 민재형 carry. <laughs> 민재형 carry.
오.
아, 와, 무슨.
어이, 뭐야? 어이, 노마드 트레인이지. 조피아?
노마드는 뚫린 벽 앞에 있어요.
조피아? 조피아?
Friendly, last operator standing.
아, 아,
얘네 뭐 되게 무슨 순식간에 사라지는데? 다 헤드야. 우와.
Op four, last operator standing.
우와.
Op four
<laughs>
이걸?
eliminated. Mission successful.
이걸?
삼 층에 매버릭 있었어요.
아, 개같이 들려. 독서실 마이캠 좀 봐주세요.
서마이트 삼 층 피아노방.
노마드 있어요.
노마드 잡았어요, 삼 층에.
플래치인가?
대처 있어요. 삼 층.
Feed up and running.
Last 서마 대처 아마 삼 층일 거예요, 둘 다.
우리 낙하명 했다.
그 가만히 있는데 대처. 지금 냉장고에. 삼 층 냉장고. 삐뚱이 바로 옆. 근데 거기 톡.
Op four, last operator standing. Friendlies victorious. Hostiles eliminated.
나 위치 방역이라서
분노의 드래그.
One Op four remaining.
Nice.
Friendlies victorious. Hostiles eliminated.
못 잡을 줄 알았는데.
뭐야, 둘 다 살아있네 여기.
누구 설하는데?
들어갑니다. <laughs> 디퓨저 떨궜거든요. 그래서
히바나 드론 봐요. 드론 내려가요.
냉장고에 있는데 몰라.
메인 로비에 메인 로비 드론. Nice. 히바나 떨어져요.
Down to fifteen seconds.
떨어졌어요.
바나 빨간 ping.
오, nice.
One Op four remaining.
불비 그 긴 테이블
Five seconds remaining.
들어왔어요 주방.
아무것도 못하죠?
오.
Time limit expired.
밀고 오네.
<laughs> 쟤 뭐야?
엉덩이.
<laughs> 어, 무슨 화보 찍으세요, 둘. 심지어 같은 적이네. 같은 소속 오픈에.
조용아, 네 머리 위에 조심해야겠다. 이번 트립도 나이스. 불비 아직 있다, 조용아.
Down to fifteen seconds. Op four, last stop standing.
한 명 last 정문 홀로. Nice.
Op four eliminated.
네, 왼쪽에.
와, 이게?
까비. 아, 그
잡았다.
아, 서로 잡았네.
뭐냐. 어.
어이없네.
한 명 북방에 있었고 한 명 어딘지 모르겠어.
Friendly, last operator
한 명
어?
standing.
계단에 있다.
지영.
생방은 비었고
어, 위치 발각인데?
총 드는 게 나을 것 같은데. 이게 말고 하면 다 부러져. 계단에 한 명 있었어요. 오른쪽 계단. 오른쪽 계단 wall shot 해도 될 것 같은데. 국자리 한 명.
One Op four remaining.
Nice.
Wow.
오른쪽 계단.
Nice.
Wow.
이게 뭐람?
Op four eliminated.
Wow. <laughs> 폭발 엔딩까지 막.
위치를 다 알려주네. 와, 위치를 다 알려주네.
소음기.
그리고 계단만 좀 봐주세요. 얘네 hard breach 없는 것 같아.
완벽해.
뭐 완벽하다 그러네.
Blue, blue. 블리츠예요.
몽타도 있어요. 오, 뭐야. 다 깨졌다.
야, 정신 나갔냐? 아, 안 보여.
블리츠 잡았어요?
더 빨리 잡아주지 그랬어.
쐈는데 그 연막 때문에 가려서 잘 안 봐.
어, 아니, 뭐라 그런 거 아니야.
몽타뉴?
몽타 들어왔어.
Op four, last stop standing.
써마 디퓨저 떨궜고.
Last 몽타뉴.
어디가?
어, 이거 지키죠, 그냥?
아하, 씨발. 아. 나 쟤 혼자 남아가지고 흥분했다.
아이.
거기?
Nice. 붙지는 마.
Op four eliminated.
Nice.
Mission successful.
어, 기절하니까 개똥 같네 기분. 근데 기절로 왜 바뀐 거죠? 어차피 뒤지는 거 매한가지. 기절해서 뭐 조피아도 아니고 씨.
오, 나야? 오, 섹스하고.
써있냐?
어, 블리츠 크랭크.
인간 시대의 끝이 도래했다.
나중에 민재님 special 동영상 하나 만들어야겠다.
야.
<laughs>